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 여기느니라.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에 떠나가게 되느니라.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을 말을 깊이 생각하여 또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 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생명의 경계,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에 있느니라. 훈계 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다 함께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어, 이렇게 잠언 말씀을 보면서 어, 그냥 저의 삶을 돌아봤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어, 뭐 간증할 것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잠언의 말씀, 이게 지혜장이라고 지혜가 있는 말씀이고, 우리의 삶 속에서 참 하나님이 어, 우리가 미련한 자로서 어, 세우신 게 아니라 하나님 자녀들은 어, 하나님이 어, 지혜로우신 분이시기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닮아 또한 지혜, 지혜가 있는 하나님의 자녀, 자녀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오늘 말씀을 어, 보니까 저의 눈에 첫 어, 단어가 뭐냐면은 그 십구 절에 나오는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게으른 자. 어, 네, 실은 저는 모든 것에 이렇게 다 충성됐으면 좋겠는데 게으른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뭐 청소하는 거, 정돈하는 거, 그거 참, 어, 잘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어, 그거는 좀 이렇게 더 발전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무엇보다도 우리 믿음 안에서, 네, 영적으로 어떤 면에서 하나님 관계적인 것 면에서 우리는 더욱 게으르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게으를 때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렇게 가시 울타리 같으니, 가시 울타리 얼마나 그 요즘 여기 블랙베리 부시에 가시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그, 그거 따느라고 얼마나 또 피를 봅니까? 네, 하여튼간, 어, 이 게으른다는 것이 참, 어, 하나님의 보시기가 하나님이, 어, 좀 이렇게 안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그런 비유가 생각나더라고요. 그 달란트 비유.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주인이 주고 여행 가기 전에 어떤 종은 두 달란트, 어떤 종에게는 한 달란트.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주인이 와서 이제 그 결실을 이제 어떻게 했나 보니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또 다섯 달란트 만들어서 열 달란트를 이제 그 주인에게 주었고, 그리고 두 달란트, 어, 주인이 준 종에게는 또 그 종은 네 달란트, 두, 두 달란트를 더 만들어서 네 달란트를 주인에게 주고, 근데 한 달란트 준 사람은 아, 이 주인이 너무나도 짜, 이렇게 짜고 너무나도 이렇게, 어, 베푸지 않으어서 이렇게 한 달란트를 잃어버릴까봐 땅에, 어, 이렇게, 어, 박아놨다고, 묻혀놨다고. 그래서 주인이 오, 오, 오니까 그걸 잃어버리지 않고 이렇게 내놨다고 하면서 할 때 아주 그 한 달란트, 네, 게으른 종에게는, 어, 그 주인이 혼, 혼쭐을 냈어요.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거기에서 게으른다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 게으르다는 단어를 이제 그, 어, 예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내가 이런 면에서 게으를 때 하나님이 나한테, 어, 어, 뭐 몇 달란트를 주셨는지, 네, 한번 물어보세요. 근데 새신자가 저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어, 목사님, 어, 내 가정에는 나만 예수, 예수 교회 나오고 그리고 내 남편과 내 자녀들은 지금 교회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근데 그 질문은 어, 정말 내가 어떻게 내 남편을 돕고 내 자녀들을 도와서 교회 나와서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런 질문 같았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기억나는 대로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대로 충성되게 사시라고. 뭐 기도, 기도대해서 아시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 그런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그 믿음을 주셨으면 기도하시라고. 그리고 그 믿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설거지도 하시고 음식도 만드시고, 네, 어, 남편한테 더 이렇게 충성되게 하고 자녀들한테 더 열심히 어머니로서 역할을 하시라고. 네, 그럴 때 믿음으로 할 때, 기도로 할 때 분명히 하나님이 어, 그 자매님을 통해서 그 남편과 그 자녀들에게도 그러한 어, 또한 하나님 대해서 궁금증을 주시고, 아, 왜 엄마가 이렇게, 아내가 이렇게 어, 이렇게 달라졌지? 왜 이렇게 예쁜 일을 하지? 하면서 또 마음이 열리고 교회 나올 수도 있고 하나님을 영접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참 어, 그렇게 우리가 게으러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신 것이 무엇이든, 네, 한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다섯 달란트든 내가 과연 하나님의 주신 그 믿음, 그 은혜, 그 건강, 그 시간, 그 그러한 그 어, 나에게 있는 재능, 과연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게으른지 아니면 그것을 갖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에 우리가 충성하고 있는지, 그것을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또한 우리 개인 개인에게 물어보시고 계십니다. 정직한 자의 길은 어, 대로니라. 아, 평탄하게 해주신대요. 정직하다. 네. 그래서 나는 정직하다, 왜 게으른 거에 왜 정직함이 나올까, 그런 궁금증이 있어요. 근데 정말 정직한 건 뭐냐면 저는 게을러요. <laughs> 저의 힘으로 나의 게으름을 극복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어, 그 믿음, 하나님이 주신 그 달란트, 예, 주신 것도 너무나도 나는 감사하게 여겨야 됐고, 그것을 내가 참 귀하게 여겨야 되겠고, 그리고 그것을 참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위하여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직한 거는 뭐냐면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내, 내가 게으름을, 내가 아니면 이러한 어, 연약한 나의 모습을 내가 어떻게 고쳐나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참 그 정직한 게 그, 어, 참 믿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떤 믿음이냐면 어, 하나님이 나의 게으른 것도 또한 하나님이 쓰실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나는 게으릅니다 그러면 뭐, 뭐가 좋겠어요? 네, 그렇지만 나도 인정합니다. 내가 게으릅니다.
어, 그렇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네, 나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작업 중이십니다. 네. 그리고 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은 게으른 분이시 아니세요. 말씀에는 하나님이 눈, 눈, 눈도 깜빡하지도 않으신대요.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봐 주시고 우리를 그렇게 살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독생자 아들을 주, 주시기까지 그렇게 어, 헌신하시고 네, 희생하시고 사랑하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어떻게 하면은 더 도와주실 수 있으실까 고민하시고 기도하시고, 예, 그런 면에서 참 한, 하나님 같은 그러한 충성된 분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 이렇게 바라볼 때, 닮아갈 때 정말 우리는 우리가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나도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겠다. 그런 면에서 참 우리가 어, 그 이유가 있는 거야. 명목이 있는 거야. 왜 어, 게, 게으러운 것이 좋지 않는가? 왜 내가 게으름을 극복해야 되는가? 어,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이랑 비록 어, 비교하면은 더 나을 때도 있어요. 난 저 사람보다 그래도 더 열심히 살아. 예. 근데 우리는 비교할 비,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랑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이 충성되니까 열심히시니까 나도 게으르지 않아야 돼요. 그렇죠? 네. 어, 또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 다음에 어, 또 하나는 이렇게 말 대해서 그렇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어, 이십삼 절에 사람은 그 입의 대답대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네, 참 어, 무슨 말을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때에 맞는 말, 네, 그 아주 좋은 말이라도 그 때에 맞는 말이 있거든요. 네, 어, 그 말을 하는 것이 참 그것이 지혜다. 그래서 지혜는 뭐냐면 그냥 지식만 아는 게 아니라 명철만 받는 게 아니라 어, 그것을 때 맞춰서 잘 적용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게으른 것 같처럼 우리가 할 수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언제가 가장 좋은지 아시는 거예요. 좋은 것을 주시고 또 좋게 제일 적합할 때 우리가 그것을 또 쓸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 고린도전서 말씀처럼 그리스도는 바로 믿는 자들의 능력이자 지혜이다.
바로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믿으면서 하나님의 그 능력, 정직한 것도 능력이 필요해야지 정직해요. 예, 그러면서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가 우리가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 말씀을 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물어보면서 어, 쓸 수 있는 그러한 지혜, 그 안에서는 우리에게 기쁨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다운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음식을 잘 못하지만 이렇게 어떤 유튜브 비디오를 보면서 음식을 합니다. 근데 자료를 다 준비해 난 다음에 그냥 어떨 때는 어, 무엇을 먼저 넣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냥 한꺼번에 넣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너무나 맛이 없게 나와요. 예, 무슨 파 같은 거를 나중에 넣어야 되는데 파를 막 볶고 나서 이제 막 고기 집어넣고 막 파가 막 죽이 돼서 나오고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 때 맞춰서 네, 순서가 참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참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참 우리의 말도 어, 참 우리가 막 그냥 기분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말씀하고 있죠. 이십팔 절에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 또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네, 그냥 막 그냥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는 대로 막 쏟아내는 것이 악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생각하고, 저 생각한 때마다 그 뭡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물어가면서 어, 그렇게 어, 참 하나님 이 말이 좋을까요? 네. 근데 참 그런 게 필요한데 대부분 그렇지 않을 때가 많죠. 그리고 또 회개합니다. 아유, 또 말 실수했구나. 또 내가 잘못했구나. 어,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너그럽게 여기시고 또 이렇게 받아주십니다. 어, 이렇게 어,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에서는 훈계, 어떤 훈계? 삼십일 절에 보니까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그리고 삼십이 절에는, 삼십이 절에는 훈계를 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네, 하나님의 그러한 훈계와 그러한 경, 어, 그러한 경계는 생명이 있다고 해서 생명. 저는 뭐 일 분 남았는데 간증하기는 너무 어렵고 참 아버님이랑 많이 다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참 아버님이 야, 우리 중국 가서 어, 너의 이제 어, 한번 그 혼인 아니 너, 그거를 한번 보자. 너 세-, 앞으로 누가 있다는데 한번 가보자 그랬을 때 아버님한테 이랬어요. 아버님은 참 이기적인 분이십니다.
그 말뿐이 안 나왔어요. 근데 내가 기도해 보니까 부모님을 순종하라. 이기적인 아버님도 그 너 아버님이니까 우선은 순종하라. 그래서 순종했더니 정말 내가 찾지 못했던 아내를 만났고 또 나중에는 어, 아버님까지 얻었어요. 우선 아버님이랑은 아버님은 캘리포니아 계시고 거리 아주 안전한 거리에 하나님을 우리에 두시고 관계가 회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지혜인지 어, 정말 그러한 어떨 때는 이렇게 뭐 우리가 싫어하는 말을 들을 때가 있는데 참 그런 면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번 기도해 보시고 하나님 참 내가 저분 참 내가 별로 그런데요. 어, 하나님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어떨 때는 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또 뜻밖인 그러한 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의 결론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제대로 하나님과 제대로 관계를 맺는 사람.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그, 그 분한테는 지혜의 훈계라. 어, 그렇게 어, 겸손은 존귀의 어, 길잡이니라. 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혜를 또한 알게 해주시고 배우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겸손, 그 하나님을 경외한 자는 겸손한 자인데 그분은 어, 그렇게 존귀한 그러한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네, 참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그렇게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또 교만하지 않는 것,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더 충성되고 또 어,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지혜로운 자들이 되는 것을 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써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지혜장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어, 어, 참 하나님이 주신 것이 많은데 특별히 믿음 믿음과 하나님의 그 관계에 대해서 하나님 어, 우리가 너무나 편하, 편한 삶을 살면서 참 우리가 게으르는 게 참 어, 유혹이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게으른 부분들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어, 예수님을 닮아가게 해주시고 어, 정말 예수님 만날 때 충성된 어, 어, 그러한 자녀들이라는 그러한 하나님 칭찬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말, 우리의 혀를 우리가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 우리의 혀와 우리의 혀에서 또한 연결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분은 예수님 뿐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로서 부활하신 그 능력으로서 하나님 정말 그 지혜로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의 말을 다스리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때 맞춰서 또 하나님 우리가 잘 그렇게 필요한 말들을 때 맞춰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